Pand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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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nda. I got broads in Atlanta. Just to lean the family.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. Hitting the licks in the.
마음이 아프긴 했지만 뭐. 아, 올렸다고? 아, 알겠습니다. 아, 올렸네. 아, 난 이것 좀 하고. 내 1대1보다 이런 볼타 모드가 더 재밌어. 이거는 이제 시청자하고 같이 할 수도 있잖아. 이게 되게 약간 메리트 있지 않나? 1대1은 솔직히 뭐 크게 막 보면서 재미가 느껴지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. Volta는 이제 약간 협동, 어? 서로 협동도 하고 얼마나 좋아. 어우, 다행이다. 나이스. 30억 Volta에 좋은 거 뭐 있죠? 포지션마다 다르죠. 굴리트 좋지. 굴리트 좋죠. 어우, 나이스. 드디어 경기 분석 열었다고. 올. 수비나 미드? 일단 미드는 굴리트, 수비는 테오. 난 솔직히 테오만큼 가성비 있는 선수 없는 것 같아, Volta에서. 어휴, 됐다. 와.
아이쿠야. 살벌하다. 다행이다. 요, 닥터 드레. 샤샤. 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. 진짜 수비는 테오 진짜 추천드려요. 저는 테오. 난 아무리 생각해도 테오가 개사기인 것 같아. 나이스. 오우야. 아, 까비. 과연, 까비. 어우, 됐다. 끝. 음. <laughs> Volta 장인 불. 음. 오, 됐다. 아우, 아깝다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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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우, 오케이. 어, <laughs> 나이스.
어우, 쉣. 와, 내 실수다, 이거는. 와우, 나이스. <laughs> 아니, 여기 사람 이상한데? 아, <laughs> 야, 김연아요. 와우, 잘했다. 아, 까비. 와, 근데 되게 간결한데? 저 사람? 나이스. 끝. 난, 네, 까비. 오, 아우, 잘해. 음, 빵. 오, 야, 아니, 개웃기네, 진짜. 피보다. 오호호. 아, 아니, 김연아. 김연아요. 아우, 까비.
나이스. 좋은데? 좋다. 아, 까비. 아, 나이스. 오, 야. 한번 볼까? 오, 팀. 이거예요? 급여 2가 남는 게 좀 아쉽긴 한다. 근데 이 팀이 나쁘다고 하기는 좀 그런데. 이 팀은 나쁠 수가 없는 팀 아니야?